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일주풀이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제가 60갑자 중 경자일주를 명쾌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일주는 천간은 양이요 지지는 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리는 천간 경금이 금생수 한다 하여 지지 자수를 상관이라 합니다. 지지 자수 상관 장관의 계수와 임수가 있어 비견겁재로 똘똘이 뭉쳐진 상관은 사흉성 중에 하나다 할 수 있고요. 모든 선생님이나 역학생에는 없지만 제가 주장하는 천간지장간에는 비견식신 편인이 들어있어 토생금 금생수로 천간과 지지가 온통 물바다를 이루고 있어 사주의 수가 많아 시작하면 남자는 자식복과 직업성이 매우 좋지 않고요. 여자는 남편복, 자식복, 직업성이 매우 좋지 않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자일주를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은 양이요 지지는 음으로 이루어진 경자일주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천간, 경금이 지지, 자수를 금생수 한다 하여 우리는 상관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자수 지장간에는 계수와 임수가 있어서 상관식신 비견겁재로 똘똘이 뭉쳐진 요 자수는 모든 역학세에는 아주 작은 물, 시냇물 이런 물로 표현하지만 저는 계수와 임수가 있어서 결코 작은 물이 아니다. 속을 알 수 없는 깊은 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이 경금은 지지로 내려오면 신금이요, 신금이 천간은 경금이기 때문에 이 경금 시장간에도 저는 경임무라는 비견식신 편인을 가지고 있는 경금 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 그래서 요 식신이 아주 강한 또 경금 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요 식신과 지지에 상관 식신이 있어서 요 경자일주는 글자 그대로 물의 나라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물이 많은 사주가 돼버리면은 이 사주가 예를 들어서 이 경자일주가 요 지지에 무엇이 온다 하더라도 요 경자일주는 신약으로 돌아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월지나 시기에 신금이 온다 칩시다. 그러면 신자 합을 해서 물로 돌아갈 확률이 높고요. 또 토생금이 해주는 이 진토가 토생금에 해주는 진토가 시나 월에 온다 하더라도 자진이 합을 해서 물로 돌아갈 확률이 높고요. 또 축토가 와서 토생금 해준다 하지만은 자축이 합을 해서 물로 돌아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경자일주에 남자나 여자는 예를 들어서 뭐 미토, 토생금하는 미토, 또 술토가 온다 하더라도 미토가 하면 또 자미 원진이요 자미 파살로 깨지는 형국이 돼서 결코 토생금하기가 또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또 역시 술토가 온다 하더라도 술토 중에는 이 술토에 그 정화가 있어서 자수와 좌우충을 이루기 때문에 역시 깨버리는 형국이 돼서 토생금하기가 힘들고, 만약에 유금이 온다 해서 뭐 뿌리가 된다 하지만은 자유파살, 응? 자유귀문관으로 깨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결코 좋은 일주가 되지 못하고, 그래서 경자 일주는 신약으로 돌아갈 확률이 가장 높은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다 이렇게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내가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토생금, 화생토, 토생금으로 오행이 골고루 돌아가야 되는데 나는 약하고 물이 많아 버리면은 이 뒤에 오는 목이나 화가 물이 많으면 목이 물에 둥둥 뜨는 격이요. 그런 나무가 어떻게 목생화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자일주에 물이 많으면은 남녀 모두 다 의식주, 즉 말하자면 의식주의 문제가 있고요. 일터, 내가 직장에 문제가 있고요. 사람을 다스리는데 문제가 있고, 또 이렇게 이제 그 상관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언어 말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이 물에 둥둥 뜨는 형국이 되다 보니까 남자한테는 부인성이고요. 또 재물인데 부인복과 재물이 복이 상당히 부족한 일주가 되고요. 또 이 화는 자식도 되고 명예도 되는데 이 물이 많아 수생목이 안 되고 목생화가 안 되면은 자식복과 직업성이 매우 안 좋은 그러한 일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에 하나 또 여자도 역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여자도 역시 의식주의 문제가 있고요. 일터 내가 직장이 항상 불안하고 사람을 다스리는데 아랫사람을 다스리는데 문제가 있고요. 또 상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어 말조심을 해야 되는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성, 돈인데요. 돈의 수생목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의 문제가 상당히 생겨 내가 비난하게 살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또 이 관은 여자한테는 남편성인데 물이 이렇게 많으면은 남편성은 정화나 화극금하는 정화나 정화가 되는데요. 이 정화가 여기 이제 남편의 집으로 돌아가면 이 자수가 상관이 좌우충으로 깨는 형국이고요. 또 사화나 병화가 여기 들어오니까 임수가 지장간에 들어있는 임수가 사해충 임명충으로 깨는 형국이 돼서 이 경자일주의 여자는 그야말로 남편 복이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남녀 모두 다 이 자수 도화를 가지고 있어서 사주가 뭐 신앙할 때는 이 도화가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지만은 시작해서 도화로 돌아가 버리면은 이건 역시 귀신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요 상관은 우리가 그 사흉성이라고 그러죠. 겁재, 상관, 편인, 편관을 사흉성이라 하는데요. 요렇게 그 사흉성을 이렇게 이제 상관성인데, 상관성은 어떤 형국이냐면은 이 상관이 그 흉살로 돌아가 버리면은 우리가 식신을 가진 사람들은 논리로서 상대를 제압하는데, 또 이 상관은 논리로서 제압하는 것이 아니고 거친 말로서 그냥 제압하기 때문에 성격과 기활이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요 상관성을 가진 사람들은 말조심, 특히 남한테 말을 거칠게 하는 이러한 습관을 좀 잘 다스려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이 경자 일주가 지지에 완전 물의 나라로 이루어서 금수, 물로 따라가는 식신상관으로 금수 쌍천으로 돼버리면은 그 사주는 아주 좋다, 응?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수 쌍천을 이루거나 뭐 금백수청이라도 하는데요. 이렇게 금수 쌍천 금백수청을 이룬 사주는 글자 그대로 지혜와 능력이 뛰어나고 사람 남녀 모두 다 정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렇게 이제 금백수청 금수쌍청으로 돌아간 사람들은 법관, 교수, 남을 가르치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대단한 발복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 의식주, 식신, 재성, 관성이 문제가 있지만은 만에 하나 나를 버리고 물의 나라로 따라가는 사주가 되면은 금수쌍천으로 돼버리면은 그 사람은 지혜와 능력이 뛰어나고 정직하다. 그래서 사주가 매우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자수일주를 타고난 사람은 뭐 사주 내에 갑오가 있어도 천충지충을 이루는데, 만약에 시에 갑오시가 된다면은 천충지충의 말년이 상당히 안 좋을 것이고요. 월에 갑오를 차고 난다면 부모궁이기 때문에 부모 형제 인연이 좀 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갑오년에 태어나서 경자일에 이제 일주가 된다 하면은 조상덕이 매우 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 갑오년이 오면은 갑오 대운이나 갑오년이 오면은 갑오년은 1년을 주관하면서 1년 동안 상당히 막힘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갑오 대운 예를 들어서 10년이 와버리면은 10년 동안 삶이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경금 일주가 남자로 보면은 천간으로는 갑목과 을목이 정편관 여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지로 인목과 묘목인데요. 그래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갑목이나 인목이 올 때, 을목이나 갑목이 올 때 이 남자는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저는 그것 또한 뭐 금극목 하는 것도 정편재를 오늘 만날 때도 여자를 만난다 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합신을 더 우선으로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을경이 합을 하는 을경합, 그래서 세운이나 대운에서 을목을 만날 때 요 경금은 여자를 만날 수 확률이 높고요. 금생수 남자나 여자나 요 식신은 남자한테는 여기서 생식기가 됩니다. 생식기와 합을 하는 정화, 정림합이죠 우리가. 그래서 정림합해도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을목이나 갑목을 만날 때 여자를 만나고 또 을경합, 정림합할 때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여자로 돌아가 버리면은 여자가 남자한테는 남자는 화극금 정편관이죠. 정편관이 남편성이 되는데요. 자, 운에서 정편관을 만나도 남자를 만난 운이지만은 저는 또 합신을 우선한다 했습니다. 자, 경금이 합하는 건 뭡니까? 을목이죠. 그러니까 대운이나 세운에서 을목을 만날 들어올 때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금생수, 식신은 여자는 자궁입니다. 자궁이 합을 하는 정림 합할 때도 남자를 만나는 세운 대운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식신은 여자한테는 자식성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자식 식신상관이 이렇게 너무 강해버리면은 남편복과 자식복이 치질이도 없는 일주가 된다. 그래서 이런 일주를 타고난 사람은 차라리 식상관으로 식신으로 따라가는 사주가 돼버리면은 물의 나라로 따라가 버리는 사주가 되면은 매우 좋다. 금수쌍천이어서 매우 좋다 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주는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경자일주를 명쾌하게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